혹시 노트북을 구매해야 하는데 어떤 제품이 괜찮을지 고민 중이신가요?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용도별 4가지 노트북을 준비해왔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LG 울트라PC 엣지 16입니다. 사무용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훌륭한 노트북입니다. 이 노트북은 큼직한 화면과 대용량 배터리 그리고 첨단 얼굴 시선 감지 기술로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제품입니다. 슬림 베젤 디자인을 적용하여 전체적인 제품 폭은 줄이면서도 40.6cm의 넓은 화면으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16:10의 화면 비율은 작업 효율을 높이기에 최적화된 황금 비율로 WUXGA 고해상도로 사진과 영상 편집은 물론 문서 작업 시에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노트북은 단독으로 사용하기에도 훌륭하지만 듀얼 모니터 설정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LG 울트라PC 엣지 16의 또 다른 강점은 바로 대용량 배터리입니다. 한 번 충전으로 최대 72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 외근이나 출장 시에도 배터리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LG의 얼굴 시선 감지 기술은 인공지능 기반으로 사용자의 얼굴과 눈, 시선을 감지하여 편의성과 보안을 크게 향상시켜줍니다. 외부 모니터를 연결한 상태에서는 응시하는 모니터로 마우스 커서와 선택된 창을 자동으로 이동시키는 기능을 제공하며 사용자가 자리를 비우면 화면을 자동으로 잠그거나 타인이 화면을 볼 때 경고 알림을 띄워줍니다. 또한 미디어를 자동으로 일시 정지하거나 시력 보호 및 자세 교정 기능을 통해 건강을 관리해주는 알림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윈도우 11 OS가 탑재되어 있기에 초기 설정이 간편하며 빛반사가 적은 anti-glare 패널로 어디서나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LG 울트라PC 엣지 16, 여러분의 사무 업무를 한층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 16입니다. 이 노트북은 무게가 단 1.25kg에 불과하고 3.2K OLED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어 영화 감상이나 그래픽 작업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휴대성이 뛰어난 이 제품은 12.95mm의 얇은 두께로 가방에 쏙 들어가며 세련된 olivine 블랙 색상이 돋보이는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 16은 WQXGA 플러스와 OLED 디스플레이를 채택하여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특히 500니트의 밝기를 자랑하는 화면은 어느 환경에서도 선명하고 생생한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 노트북은 AMD 라이젠 7 7040 시리즈 프로세서와 32기가 램을 탑재해 강력한 작업 성능을 제공하며 512기가의 넉넉한 저장 용량으로 다양한 파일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서만의 독특한 기능인 1440p 고성능 QHD 카메라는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 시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얼굴을 추적해 자동으로 framing하거나 배경을 제거하는 기능을 통해 더욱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윈도우 헬로 기능을 통해 지문 인식으로 빠르고 안전하게 로그인할 수 있어 보안성을 높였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 16은 Twin Air dual fan 시스템을 적용하여 효과적인 열 분산을 지원합니다. FN과 F 버튼을 통해 팬 속도를 즉시 조절할 수 있으며 소음을 줄이기 위해 무음 모드로 전환하는 에이서 센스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조용한 환경에서 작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노트북은 특히 영화 감상과 그래픽 작업을 자주 하는 사용자에게 이상적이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외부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제품입니다. HP victus 15입니다. 이 노트북은 웬만한 게임을 원활하게 즐길 수 있는 강력한 성능과 다양한 기능을 자랑합니다. 우선 이 노트북은 인텔 12세대 코어 i5-12500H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게이머들을 위해 설계된 지포스 RTX 4050 GPU를 장착하여 실감나는 그래픽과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FHD 광시야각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으며 144Hz의 고주사율로 지연 없이 매끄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노트북은 오멘 게이밍 허브 소프트웨어를 통해 시스템 성능을 쉽게 모니터링하고 조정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부스터 기능은 게임 트래픽을 우선 처리하여 안정적인 온라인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노트북은 4셀 70W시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30분 만에 50% 충전이 가능한 고속 충전 기능을 지원합니다. 또한 얇은 3면 베젤 디자인을 채택하여 화면 공간을 극대화하였으며 몰입감 넘치는 시각 경험을 제공합니다. HP victus 15는 뱅앤올룹슨의 프리미엄 오디오 기술을 적용하여 높은 품질의 사운드를 제공하며 게임, 영화 감상 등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환경에서 탁월한 음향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 노트북은 두 개의 쿨링 팬을 장착하여 발열을 효과적으로 제어하며 장시간 사용 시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다만 밝기가 250니트로 약간 어둡게 느껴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HP victus 15는 100만 전후 예산 내에서 최고의 성능과 기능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MSI gf63 씬 12VE입니다. 이 노트북은 MSI의 게이밍 노트북 중에서도 특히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먼저 이 노트북은 인텔 12세대 엘더레이크 i7-12650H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빠르고 강력한 게이밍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GPU는 지포스 RTX 4050을 장착하여 생생하고 실감나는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144Hz 고주사율을 지원하여 1초에 144프레임을 출력, 빠른 속도의 FPS 게임이나 레이싱 게임에서도 부드럽고 정확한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게임 중 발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설계된 쿨러 부스트 기술은 히트 파이프를 통해 CPU와 GPU의 열을 효과적으로 분산시켜 냉각 효율을 높였습니다. 키보드는 chiclet 타입으로 최적의 타건감과 쾌적한 타이핑을 제공하며 red LED 백라이트가 내장되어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쉽게 키를 식별할 수 있습니다. MSI gf63 씬 12VE는 IPS 타입 광시야각 패널을 사용하여 상하좌우 최대 178도의 넓은 시야각에서도 색상 왜곡 없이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이 노트북은 매트릭스 디스플레이를 지원, 최대 2개의 외부 디스플레이를 연결할 수 있어 확장된 시야로 멀티태스킹 작업을 더욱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무광 메탈 바디와 hairline 무늬가 어우러진 디자인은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다만 고사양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시 발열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